예, 문갑식의 진짜 뉴스. 오늘 사월 이십사일 낮 열두 시 사십사 분입니다. <clears throat> 현 정권이 겪고 있는 부동산 위기의 본질을 몇 가지로 짚어보면요. 첫 번째로 장차관 등 고위 관리들이 강남이나 이렇게 돈 될 만한 곳에 집이나 땅을 싹쓸이하는 것. 일가, 일, 일가구 이주택 예, 하지 말라 그랬는데 말도 어기고 계속 유지하는 것. 세 번째가 부동산 정책, 특히 부동산 삼 법 정책은 국민들에게 출구도 입구도 모두 막아놓은 채 무슨 미꾸라지 잡듯이 하는 법. 네 번째가 엘에이치공사에서 파생된 투기 사태죠. 그 중에서도 국민들을 가장 열받게 하는 거는 물론 다 열받게 하지만 우리 국민들이 세금으로 먹여 살려고 있는 엘에이치공사가 별이 변질수 다 한 거죠. 사 대 신도시의 입지를 알고서 그 바로 옆에다가 땅을 사질 않나. 보상금 또 왕창 받으려고 용, 용보들을 사갖고 심질 않나. 심은 것도 보면 제대로 그 나무를 키우는 사람이 아니라 그냥 무조건 나무에 죽든 말든 예, 많이 심자 하고 빽빽하게 해서 나무들조차도 숨이 막힐 정도로 예, 엄청나게 해, 해놓은 것이죠. 자, 해체 수준으로 한다고 큰 소리 빵 쳤는데 자세히 개혁안을 들여다보면 보면 신도시 개발 권한은 손도 안 댔어요. 지금 제일 중요한 게 신도시 개발 권한을 아는 것이죠. 알고서 자기나 와이프, 가족 또는 친척 명의로 샀다가 보상금 왕창 받고 개발되면 땅값 오르고 아파트도 받고 이런 것이 이 정보를 다루는 사람들의 손에 의해서 자행됐다는 게 국민들을 열받게 하는 것이죠.
자, 어떻게 했나 한번 볼까요? <clears throat> 지금 별의별 백신 사건으로 예, 사람들이 이목이 돌아간 틈을 이용해서 이십삼 일 날 더불어민주당이 이제 그 혁신 방안 보고서를 회람했대요. 돌려서 봤대요. 엘에이치, 즉 한국토지주택공사. 그러면서 기획재정부하고 국토교통부 등이 당정협의를 거쳐 작성한 보고서에는 엘에이치 파문의 원인이 된 토지 및 신도시 개발 권한을 엘에이치에 그대로 남겨주는 내용이 담겨 있다. 해체 수준의 엘에이치 혁신안을 마련하겠다고 공언했지만 이대로라면 혁신안이 아니라 조직을 양분하는 결과가 돼요. 자, 어떻게 양분하나 한번 볼까요? 이게 지금 민주당하고 정부가 만든 안인데요. 혁신 방안. 왼쪽이 현재입니다. 토지 및 신도시 개발 조직이 있고 주거복지 조직이 두 개가 있었어요. 근데 싹 만들어 놓은 것이 보니까 엘에이치에서는 토지 및 신도시 개발 조직을 하고 국가주거복지공단, 새로 세우는 공단은 주거복지 조직하고 주택관리공단 기능이 있어요. 이게 지금 개혁 아닙니까? 여러분이 보시기에. 우선 개혁안을 완성하려면 몇 가지 선결 조건이 필요하죠. 뭐냐? 지금까지 해먹은 인간들 다 잘라내야죠. 그 사람들이 뭐 잘라내면 무슨 굶겠습니까? 그동안 해놓은 걸로 시컷 먹고 살 텐데. 시컷 먹고 살고 땅, 배를 땅땅 튕기면서 삼 대까지 먹고 살 수 있는 정도의 돈을 벌었겠죠. 예, 그런데 죄과를 묻지도 않은 상태에서 무슨 예, 당정 혁신 방안을 마련해요. 예, 좀 마시겠습니다. 아, 이거 아들 녀석 몸, 몸보신하라고 사준 건데 자식이 잘 안 먹어갖고 결국 나한테 오네. 집에서 유통기한 지난 거고 이런 건 전부 제 몫입니다. 예. 예, 그렇게 일단 죄를 저지른 사람을 가려내서 예, 다 쫓아내고 난 다음에 그리고 나서 혁신 방안을 만들어야 정상인데 무슨 토지 및 신도시 개발 조직을 그대로 옮겨놔. 예. 그 다음에 주거복지 조직에다가 주택관리공단까지 합쳐놨어. 그래 엘에이치하고 국가주거복지공단이 다른 조직이에요? 뭐가 다른 조직이에요? 같은 조직인데 둘로 나뉘었으니까 더 좋지.
둘, 예, 감사합니다. 바벨 타치오는 또 어디입니까? 예. 바벨 하니까 바벨 탑. 아니, 토지 및 신도시 개발 조직만 지립다 하면은, 예. 이게 핵심인데 이걸 그대로 엘에이치에 놔두라는 거예요? 점주 지부에 있는 인간들이 올라와서 강화도 무슨 강화도네 시흥 광명 땅 사고, 예. 또 다른 데 있는 놈들은 와서 올라와서 하남 교산하고 과천 지역 투기할 때 가담했던 놈들 다 잡아냈어요? 다 안 잡아냈을 텐데 지금 조사 중일 텐데. 발본색원을 해놓고 나서 그때부터 조직을 새로 꾸려야죠. 그리고 토지 및 신도시 개발 조직에는 엄격한 내부 인사 규정이 있어야 돼요. 단 한 건이라도 예를 들어서 원 스트라이크 아웃제로 해서 단 한 건이라도 투기와 관련된 오해를 살 만한 짓을 하면은 그냥 파면, 퇴직금도 없이, 파면하고 해임하고 다릅니다. 해임은 퇴직금 주지만 파면은 퇴직금 없어요. 예, 파면에 처한다 라는 것을 엘에이치 직원들이 모두 찬성하는 조건으로 사내 투표를 거쳐도 되고요. 하기 싫으면 나가라 그러면 되죠. 그래갖고 싹 발라내서 상시 감시 체제로 가서 예, 감시해서 잡아내는 사람한테는 포상금을 준다든가, 예, 이런 식의 그 상벌, 신상필벌이 정확히 된 다음에 갈라내도 갈라내는 거죠. 또 하나, 국가주거복지공단, 이건 또 뭐야? 주거복지 조, 조직에다 주택관리공단이면 쉽게 해서 예, 뭐 아파트에서 아파트 같은 거 이제 관리하는 공단이라는 얘기인데, 그렇게 되면은 얘네들하고 엘에이치하고 가만히 있겠어요? 초록은 동색이고, 어? 샴 쌍둥이 같이 똑같은 애들인데 엘에이치하고 국가주거복지관리공단이 그냥 설정되면 이런 일이 일어날 수 있죠. 아유, 오랜만이야. 아유, 거기는 어때? 주거복지공단은. 어, 감시가 너희들한테 쏠렸지? 미치겠다 요새. 우린 뭐 보지도 않아. 끝발이 없으니까. 그래? 아휴, 나도 그런 데로 옮길까? 야, 저녁에 뭐해? 뭐 만나자는 사람도 없어 당분간은. 어, 오늘 저녁에 나와 그러면. 어디로 갈까? 아, 우리 자주 가던 데 있잖아. 그, 저, 사당동에 횟집. 아, 그래? 내 방으로 하나 잡아놓을 테니까 와. 후배들도 있으면 데려오고. 알았어. 이윽고, 예, 여섯 시가 되자 도착했어요.
요즘은 어때? 아이, 지금 같았으면 씨, 물반 고기반이지. 뭐? 그 무슨 소리야? 어디다 또 하는데? 아이, 저기다가도 하고 저기다가도 하고 철도까지 이렇게 들어가니까 거기도 괜찮을 거야. 그래? 그 발표 안 된 거지? 발표가 무슨 발표가 돼? 지금 우리가 하면 뭐 도둑놈들 취급당하는데. 그래? 거긴 그럼 지금 평당 얼마씩 해? 뭐 지금 사람들이 모르니까 뭐 논밭 이런 거 가면은 뭐 거저지 뭐. 그래? 어, 내가 좀 사볼까? 아이고, 그러지 마. 그러다가 또 나중에 걸리면 어떡해. 걸리면 이상해. 당신이 개발 조직하고 나하고 뭐 모르는 이중 조직인데 그걸 어떻게 알겠어. 밖에 누구 듣는 사람 있어? 어, 없어. 야, 그럼 오늘 여기 있는 사람 다 들은 거 off the record다. 내가 보니까 여기 여기 여기가 제일 요지야. 아, 그래? 더 요지는 요 선 있지. 원으로 그린 요 선 바로 옆에 있는 한 백 미터쯤 떨어진 요런 땅들이야. 아, 그래? 왜? 야, 아파트나 신도시 만들려면 성토를 해야 되잖아. 아, 흙 쌓는 거. 그리고 이 야산에서 퍼다가 흙 쌓으면 이 야산은 평지되는 거고, 그래, 신도시하고 백 미터밖에 안 떨어지면 논하는 거지. 아, 그래? 근데 우리가 드러나지 않으려면 어떻게 될까? 진짜 믿을 수 있는 놈을 해야지. 또 어떤 놈이 걸려갖고 한마디 이, 이거 돌리면 촉새처럼 돌리면 다 거덜나니까. 주변에 좀 잘 알고 있는 사람 하나씩 그 내세워서 하고, 어, 그놈들한테 그 각서를 받아야 돼. 무슨 각서? 이거, 이거, 이거는 그 차명 투자 아니야. 어쨌든 차명 투자지. 그럼 당연히 우리 실명으로 투자하니? 어, 알았어. 믿을 만한 사람으로 해서 좀 어수룩한 인간으로 해. 나중에 뒷말 안 나오게. 너무 똘똘하면은 자식들 또 배신 때린다니까. 아, 그래? 또 어디 괜찮은 데 있어? 여기 빼고는 여기가 제일 좋지. 오, 거기도 해? 그래. 지금 여기 강남 쪽이잖아. 와, 이거 대박이네. 그래. 여기, 여기도 아주 요지고 여기도 요지야. 어? 우리나라에선 동쪽하고 남쪽으로 갈수록 발전하는 거 알잖아. 그렇지. 우리나라가 주로 동향이나 남향을 좋아하지. 그래. 여기도 지금 좀 찔러놔갖고, 어? 딱 갖고 있어. 한 오 년만 갖고 있으면 한 오십 배는 오를 거다. 그래? 야. 이러니까 더 좋다, 야. 그치? 같은 엘에이치 있을 때는 서로 눈치 봤는데. <laughs> 나도 웃어. 에이, 모처럼 웃네. 그래, 오늘 내가 네가 정보 준 기점으로 거하게 살게. 너 맨날 광어밖에 안 먹잖아. 아이, 자식아. 그건 옛날에 양식 광어 싸니까 먹어. 내가 지금 너 데리고 나와서 양식 광어 먹을 일 있냐? 그래?
사장님 일로 와요. 예, 뭐 드시겠어요? 여기 자연산 대광어 들어왔나? 어, 오늘 마침 들어왔는데. 그거 한 마리 잡고 또 이상한 거 주지 마. 아, 무슨 말씀이에요? 제가 실물 보여드리고. 그 다음에 저기 그 이시가리 들어왔어? 어, 그 이시가리 좀 비싼데. 얼만데? 마리당 십팔만 원이야. 하나 잡아. 그리고 술은 뭘로 할까? 술 또 이제 양주 먹으면 뭐 빨리 취하잖아. 그렇지. 저거 있어. 그 석류 식초? 아, 있죠. 없으면 바깥에서 사오면 돼요. 그래서 석류 식초에다가 주전자에 소주 반 넣고 석류 식초 한, 한 병 넣어. 요만한 거. 그게 뭔데요? 드라큘라주. 예? 이게 시범 보여줄게. 딱 먹다 이, 이를 가운데 있는 다 들고 옆으로 가면 이거 봐. 피가 질질질질질. 드라큘라주. 오, 이건 또 처음 보네. 다음날 술도 안 취해. 이렇게 먹으면. 야, 역시 대감님들이라 대단하셔. 그 미련한 놈들이 오이 썰어서 먹지. 그 오이는 물이나 똑같은 거야. 있잖아, 그 홍초, 어? 그거 해서 먹으면 기가 막히다고. 술도 안 취하고. 어. 그 미리 몇 개 더 사와. 그리고 이따 탕을 말이야. 예. 이거 남는 거 그 저기 생선 잡고 남은 걸 저 탕 끓이지 말고 통짜 우럭 있지. 예. 통짜 우럭을 그냥 넣어 거기다. 아, 사시미는 안 드시고요. 우럭탕은 생우럭탕이 최고지. 자, 먹자고. 어휴, 손님들은 오면은 정보를 하나씩 가르쳐줘. 아, 그럼 당연하지, 이 사람아. 자, 그럼 우리 드라큘라부터 한번 때려볼까? 어떻게 하는 건데? 너 흰 와이셔츠 입었으니까 여기 목에다가 이거 둘러. 또 괜히 와이프한테 가서 오해하지 받지 말고. 알았어, 알았어. 그리고 가운데 입은 다물고 양옆에만 봐. 야, 진짜 드라큘라 같다, 야. 너도 먹어봐. 어, 이거 맛도 있네. 맛있지, 홍초 들어왔는데. 이런 걸 먹을 줄 알아야 술 마신다고 할 수 있지. 그냥 뭐 드립다 돌리고 제끼고 뭐 이러면 숟가락은 왜 졌냐, 무식한 놈들. 회오리 주라고. 아이, 어디 드라큘라 주 괜찮네. 그래. 홍초 많이 사왔으니까 많이 먹어. 그리고 이거 이시가리하고 양식광어야. 오. 밥 많이 먹지 말고 이런 걸 많이 먹어. 이거 혹시 이제 일본 후쿠시마산, 이 자식이 꼭 재수없네. 야, 다 같이 침 뱉어. 아, 침을 왜 뱉어? 듣기 안 된 소리 들으면 막 침 뱉어야지. 야, 양식광어가 자식아 어떻게 후쿠시마에서 여기까지 오냐? 이 무식한 놈아. 그러면 우리나라 동해안에서 잡은 거야 임마. 후쿠시마 해류가 우리나라까지 오는데 일 년 걸려. 얘가 뭘 알아야지. 아 그러냐? 그럼 마음껏 먹어야 되네. 그래. 밥 먹지 말고 이런 걸 많이 먹으라고. 이게 좋은 거야. 이 시간이 이거 비싼 거야 임마. 너니까 내가 특별히. 야 임마 그래도 내가 좀 정보가 더 비싸야지. 그래 알아. 그러니까 너 그리고 고생 많이 했잖아 그동안. 응? 감사실에 이리 갔다 저리 갔다 하고. 아 짜증나 죽는 줄 알았어. 그렇지. 힘들지. 그렇지만 어? 고진감래라는 말도 있잖아. 맞아. 아 이제 좀 살 것 같아. 이렇게 나눠놓으니까 얼마나 좋아. 어? 사실은 한 패거리인데 모여서 어? 우리가 뭐 남이냐? 그렇지. 그래서 정보도 서로 교환하고. 그리고 너 이제 그 저 나이도 들을 만큼 들어서 몸보신 해야 되니까 보신할 때 생각나면 나한테 와. 그래? 다음엔 저기 한번 갈까? 마장동 도축장? 어, 그거 뭐였는데? 진짜 고기는 막 거기서 먹어야 되는 거야. 어, 내가 잘하는 업자 하나 있으니까 거기 가서 그냥 육사시미에서부터 시작했고, 육사시미? 거기다 막 배 썰어갖고 넣고 계란 하나 딱 띄어서 참기름에 무치면, 어, 알았어. 너밖에 없다, 야. 나밖에 없겠만 난 네 덕분에 사는 건데. 그래. 잘 마시, 먹고. 어, 집이 어디지? 어, 어디. 내가 대리 잡아놨으니까 편하게 들어가. 어? 알았어. 고맙다, 야. 그래서 날 생각해 주는 건 너밖에 없구나. 네가 임마 그만큼 값싼, 값비싼 정보를 나한테 줬으니까 그런 거지, 자식이. 안 그럴 것 같아요? 얘네들이 지금 안 그럴 것 같냐고요. 안 그럴 것 같다는 무슨, 절대 그럴 리가 없다. 우리나라의 공무원은 양심이 살아있기 때문에 이럴 리가 없다. 문갑식 너는 공무원들의 생리를 모른다. 공무원은 애국가기 때문에 이런 짓을 할 수 없다. 일 번. 맞다. 그러고도 남을 놈들이다. 참, 또, 에이. 또 드라큘라주 드시다가 흘리지 마시고 흰옷 입으시면 안 돼요. 흰옷 입었다 드라큘라주 그 쏟으면 드라이 해도 잘 지워지지도 않아요. 드라큘라주. 이게 도대체 며칠 묵은 건데 이게 안 나오냐. 어휴. 우리나라 정부의 개혁이란 것이 뭐 다 이런 것이죠. 예.
이게 무슨 개혁이에요. 신도시 개발권은 손도 못 대고 조직만, 예, 두 번째로 두 번째로 날라, 잘라놓으면 잘린 사람도 없고, 예. 닐리만 안 보죠. 예. 닐리리야 닐리리 닐리리만보 정다운 우리님 닐리리 오시던 날에, 예. 호수의 비바람 불어온다네. 예. <laughs> 예? 아이고, 대낮 빈속에 쇠주 한 잔 때리면 하늘이 뻥 그래요. 예. 저는 진짜 술 진짜 못 먹겠어요. 이제 한 달 넘으니까, 예. 예. 과감하게 술 끊으십시오. 예. 아유, 이게 질량 불변의 원칙이 있더라고요. 조금씩 조금씩 먹은 사람 지금도 먹고 있는데, 젊었을 때 왕창 먹었던 사람들은 결국 손에, 입에 술을 대지 못하니까 전체적인 양은 똑같아요. <laughs> 예, 오늘 또 토요일 지금 한 시 삼 분입니다. 예, 문갑식의 진짜 뉴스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고 저는 또 새로운 뉴스가 있을 때 등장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